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근 입시를 준비하면서 여러분에게 있었던 가장 중요한 사건들 중 하나를 뽑자면 무엇인가요? 저는 바로 사월 이십사일 치러졌던 온라인 모의고사를 뽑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역사상 온라인으로 모의고사를 치른 적은 거의 없었기 때문에 많이 낯설겠지만 온라인 모의고사라 해도 안 보는 것과 보는 것은 실력을 확인한다는 차원에선 큰 차이가 있겠죠? 모의고사는 한 번씩 꼭 보는 것이 좋으니 혹시라도 안 보신 분들은 이 영상만 끝나고 최대한 빨리 모의고사를 보도록 하세요. 자, 자신의 실력을 점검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어, 자, 이 영상만 끝나고 바로 가서 보세요. 어, 유튜브 알고리즘의 신비로운 힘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자, 서론이 너무 길었죠? 이제 본격적으로 본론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사는 절대평가 과목이며 난이도도 크게 어렵지 않아 의외로 많은 학생들이 다른 과목에 비해 소홀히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어, 모의고사 때는 평소와, 평소처럼 잘만 나오던 성적이 어, 수능 날에는 많은 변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들 때문에 어, 국어 망치고 수학 망치고 영어도 망쳐서 멘탈이 와장창 깨진 학생들이 이제 한국사까지 엄청 크게 망치게 되는 이런 어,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저희가 한국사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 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자, 탐구 과목들을 비롯하여 영어나 국어, 망할 놈의 수학이나 이런 내신 같은 것들도 있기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렇기에 많은 학생들이 이런 의문을 품게 되죠. 수능 한국사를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사실 중학교 수준의 내용만 알고 있어도 적어도 일 등급 밑으로 떨어지는 일은 거의 없을 정도로 한국사는 본질만 알면 다른 과목들에 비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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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운 과목입니다. 자, 물론 모든 사람에게 적용될 수 없겠지만 저의 예시를 들어보자면 저는 중학교 때 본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 삼 급을 포함하여 아직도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모의고사들 중에서 한 번도 일 등급을 놓친 적이 없을 정도로 매우 매우 쉬운 과목입니다. 본질만 파악한다면 말이죠. 그러니 지금 점수가 안 나오거나 수능 때 망칠까봐 두려우신 분들 겁먹지 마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수능 한국사는 문제의 구조를 파악하게 되면 상당수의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한번 그 구조를 같이 알아봅시다. 자, 대다수의 수능 한국사의 문제 출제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어, 특정 사료나 연도표 같은 이런 자료들을 주어준 뒤 이것이 무슨 시대인지 알아냄으로써 어, 이 시대의 또 다른 특징들과 같은 이 문제들을 풀게 하는 방식, 이게 대다수의 수능 문제에서 어, 문제가 출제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사료나 연도표를 통해서 이게 어떤 시대의 것인지 알아내는 이 과정을 해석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를 통해 알 수 있는 게 하나가 있죠. 바로 수능 한국사에선 암기보다 해석이 중요합니다.
즉, 수능 한국사는 이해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벌써부터 어, 제 귀에 막 어, 이, 이런저런 반론들이 막 들려오는 것 같아요. 에이, 말도 안 돼. 한국사는 대표적인 암기 과목이라고 라고 하시는 분들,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자, 어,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본 첫 모의고사인 삼월 모의고사를 떠올려 봅시다. 자, 이상하게 거기서 분명 중학교에서 배운 건 다 까먹었어야 정상인데 막 대충 끄적끄적 빨리 풀었는데도 다 맞는 애들이 몇 명 있지 않습니까? 네? 없다고요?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이 못 본 걸 겁니다. 실제로 그런 친구들이 존재합니다. 자, 이런 친구들을 살펴보면 남들보다 기억력이 특출나게 좋거나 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러나 이들 중 많은 사람은 내신 한국사를 암기만 하는 것이 아닌 이 해석하는 과정도 같이 하였습니다. 즉, 수능 한국사를 이해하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이게 내신 한국사에서 이해하는 과정이 저절로 수능 한국사를 볼 때 도움이 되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때문에 현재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이신 분들 혹은 고등학교 이 학년이지만 저처럼 학교 교육과정으로 인해 한국사를 아직 안 배우셨거나 지금 막 배우고 있는 분들, 자, 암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맥락을 이해하고 사료와 자료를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니, 자꾸 해석 해석하는데 그래서 그 해석은 어떻게 하는 거냐고 라고 물어보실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수능 한국사는 어, 에서 해석이라는 것은 전반적인 흐름을 숙지함과 동시에 특정 사물, 유물, 문서 등이 어느 시대에 속하는지 유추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 또한 전반적인 흐름을 숙지한다는 것은 인과관계를 확실히 알고 있다는 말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이해가 잘 안 되신다고요? 어, 한번 선사시대를 공부한다고 가정해보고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선사시대의 대표적인 유물 세 가지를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것들이 교과서에 있어서 이제 이것들을 외워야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어, 자, 이거를 잘못 외우는 경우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어, 보통 이렇게 외우지 않을까요? 어, 자, 이게 구석기 시대의 주먹도끼고, 이게 신석기 시대의 빗살무늬 토기, 이것은 청동기 시대의 반달 돌칼이다 하면서 이제 이걸 외우는 거죠. 자, 구석기 시대에는 주먹도끼, 뭐 구석기 시대는 주먹도끼, 구석기 시대는 주먹도끼, 신석기 시대는 빗살무늬 토기, 신석기 시대는 빗살무늬 토기, 청동, 청동기 시대에는 반달돌칼, 청동기 반달돌칼. 자, 이러면서 막 나중에 노래도 만드는 거죠. 막 구석기 시대 주먹도끼에서 앞에 따와서 구주, 뭐 신석기 시대는 빗살무늬 해가지고 신빗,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구주, 신빗, 청반 뭐 이러면서 외우는 거죠. 이러면 내신에선 도움이 될지 몰라도 수능 한국사를 공부하는 전혀 아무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어, 이런 해석이라는 수능 한국사의 본질적인 측면을 가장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요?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선 방식과 마찬가지로 이거를 외우긴 외워야 되는데 일단 외우고 나서 이제 한 번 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 자, 신석기 시대에 빗살무늬 토기가 있었죠. 신석기 시대에는 빗살무늬 토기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이 청동기 시대에는 뭐 민무늬 토기와 같은 토기가 있지만 앞에서는 토기라는 거의 유물이 어, 딱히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자, 이거를 보면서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 어, 분명 신석기 시대에는 빗살무늬 토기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왜 신석기 시대 이전에는 토기가 발굴되지 않았을까? 왜 그럴까? 를 생각을 함으로써 어, 이제 앞에서 배웠던 개념들과 연관지어서 생각을 하면은 새로운 인과관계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어, 예컨대 이런 식으로 말이죠. 어, 아, 구석기 시대는 신석기 혁명이 일어나기 전이라 농사를 짓기보단 수렵이나 채집 활동을 했겠, 했겠구나. 그러니까 곡식을 저장하기 위한 용도로 토기가 필요했던 신석기와 다르게 수요가 적어서 발견되는 양이 적은 거다 라고 추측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교과서에 나열되어 있는 내용들의 인과관계를 따져보는 것이 수능 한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논리적인 추론을 통해 추측한 내용들은 인터넷을 통해 확인해 보거나 선생님께 여쭤보세요. 자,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 이미 내신 한국사를 공부하며 수능 한국사도 공부하고 있는 셈입니다. 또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한 것은 어, 그냥 무작정 외운 것보다 훨씬 기억에 잘 남을 거니까 수능 한국사를 보는데 기억이 안 남다고 찡찡댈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자, 즉 정리하자면 내신 공부에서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수능 공부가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미 한국사를 배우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이 말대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현 고등학교 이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들을 위한 수능 한국사 공부 방법, 다음 시간에 공개됩니다. 기대해주세요.